내가 방송 키고 나서 킨 사람이 되게 많아.
잘못 써.
야, 저 새끼도 에프엠 하네. 그 경쟁자네.
누구?
가서 욕하고 와.
<laughs>
아니야, 야, 나 왜 이렇게 뒤로 밀려있냐?
이거는, 이거는 그거 뭐야, 어? 상도덕 어긋난다면서.
나 어디 있냐?
어?
가서 욕하고 와.
왜? 상도덕이 어긋난다고.
어디에?
야, 됐어.
알아, 알아. 아는데, 없어. 에프엠 하는 사람 없는데?
아니, 아까 있었어.
있었어?
어. 근데 이렇게 해도 내 목소리 나가냐?
나가지.
아, 진짜?
그럼.
저기 있다, 저 새끼, 개새끼.
어허, 아, 난데?
아!
누워서 침 뱉기. 누워서 침 뱉기잼.
<laughs> 개트,
<laughs> 나였어?
개트롤, 개트롤. 아, 맞네. 어떤 새끼가 있어. 우리 씨발 따라한다고. 너였어. 너였다. <laughs> 아, 맞네.
오, 미치겠다. <laughs> 잠깐만.
어떤 새끼인가 했네, 진짜.
자.